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랍더비 DJ 겸등입니다. 비트 시장은 상하이 봉쇄 해제로 인해 상승을 보여준 듯 했으나 큰 반등은 없어 많은 투자자들에게 지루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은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는 금융 및 다양한 분야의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블록체인 응용 플랫폼이자 하스켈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축된 최초의 3세대 블록체인 가상화폐입니다. 1세대 블록체인인 비트코인의 화폐로서의 기능에만 충실한 코인이라면 여기에 계약서 작성 등 추가적인 기능을 더하는 것이 2세대 이더리움입니다. 먼저 에이다 코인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트 분석은 제가 보는 관점 및 제 생각이기 때문에 매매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차트를 먼저 보면 현재 차트가 크게 내려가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찍은 상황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고 순간적으로 페이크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다를 매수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21선 위로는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1선 밑으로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느 정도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라고 예상됩니다. 에이다 코인의 지속적인 대응을 저희 소통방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드랍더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또 보유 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있으신 분들 소통방 참여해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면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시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랍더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